6분.
내일 9월 10일이가 오늘 9월 9일이가 99데이네.
응, 응, 응.
고기 먹으러 갈까?
뭐, 고기는 어제 또 먹었잖아. 니는 4시 돼서 가대. 3시 54분에 나가대.
엄마 어떻게 하는데?
내 안 잤지.
<laughs> 시간 타이밍 체크했나?
아니, 그래, 신경이 써 있어서 술을 많이 먹나 어쩌나 싶어서 걱정이 돼가, 걱정이 돼 잠이 안 오더라고.
아니, 또 이렇게 촬영했다, 촬영.
그거 일단 진화.
와인 한 병 마신다, 와인 한 병.
아, 많이 안 먹네. 적당하게 먹. 그래가지고.
진원이 그 계약했다, 이가.
걔야.
진원이 교수잖아요.
아, 아, 진짜가.
겸임하잖아, 지금. 그래.
와, 대단하네.
그래.
아, 찍고 있나?
어.
미쳤나? 이거 뭐 찍을 거 뭐 있다고?
그냥 걸릴 수 있다. 무조건 다 찍어 놓으면 된다.
아, 됐다.
빨리, 빨리.
찍기는 뭐하러 찍노? 그렇지, 뭐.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찍는데 해서 뭐 내가 말을 또, <laughs> 응?
엄마, 브이로그라는 게 일상 그러니까 브이로그 자체가 일상을 담는 거거든?
응. 아, 응, 응,
그러니까는 그냥 소소하게 이런 거 얻어 걸리면 되는 거야.
응,
나도 엄마가 내 그때 우리 내 여행 가기 전에 싸웠잖아.
응,
나도 진짜 엄마 차단하려 했다.
응.
운전을 저따구로 하노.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저런 애들 또 다 뒤에 가면 다 마주친다고.
이어서 직진 방향입니다.
음, 조심해.
그럼 어제 출발하지 그랬노 왜?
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일상이라도 그렇게 지난번처럼 뭐 하정우 이야기를 한다든가 뭐 그게
서행하세요.
내 브이로그, 내 유튜브 재밌게 잘 보고 있나?
있어요. 응. 어, 잘 보고 있지. 응, 너무 잘 보고 있지, 엄마는.
근데 엄마 내 너무 우악스럽게 나오나?
아, 괜찮다. 나는 그런 게 더 오히려 괜찮은 것 같더라. 응.
형부가 내 중 좀 떨어라던데.
내숭?
어.
에, 내숭 뜨는 것보다 나 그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왜냐면 엄마 내만큼 털털한 사람이 없대.
응? 어, 그러니까 그게 더 오히려 매력이지.
그게 내 강점이겠죠?
그래.
그게 진짜고.
너무, 그래, 맞다.
진짜 내 모습이고.
어, 어, 그게 낫다. 네, 맞아, 맞아.
거짓의 삶이 아니라.
내숭을 떨면,
잠시 후 왼쪽 두 개
응.
뭐, 다 내숭 떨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 뭐, 그 보면은 그게 사실 같지 않고, 좀,
차로로 직진합니다.
꾸며진 가식 같지?
어, 어. 근데 있는 그대로 그냥, 있는
와, 끼어들기 장난 아니네.
약 300m 앞 시속
그대로가 뭐 그거라면서.
응.
그래.
엄마.
응?
50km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있잖아.
약 2km 앞
먹방이 진짜.
괜찮아?
고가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나는 먹방 안 보거든, 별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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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깔끔하게 잘 먹더지?
어, 니 맛있게 잘 먹더라.
내 원래 맛있게 먹잖아, 맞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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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래 맛있게도 먹고 잘 먹고 이러니까는 먹방 그거 할 때도 먹을 때도 맛있게 잘 먹더라.
응. 응.
어, 어. 그런 것도 은근히 찍으면 되겠다.
내 옛날에 식당에서 고등학교 때인가?
어, 응,
먹고 나가는데
응,
친구랑 있었나? 밥 먹고 나가는데 식당 주인이 나가고잖아.
응.
아, 아가씨 학생 진짜 맛있게 먹네
평균 시속
아,
이러더라 내보고.
50km 주행 중입니다.
아.
그러니까 기분 좋으시잖아.
어, 어, 그래, 맞아. 어. 그 지난번에 그 샤브샤브인가 그거 먹었대 친구는 누구야?
어, 미나. 대학교 때 1학년 때, 2학년 때, 3학년 때 하루 종일 붙어 다닌 친구이거든.
니나? 어, 어, 어. 어, 그래서 인생 망친다.
절단 나지. <laughs> 엄마, 엄마 절단 난다가 사투리인 거 아나?
어? 어, 안다.
어?
그러면 큰일 난다, 얘.
아니, 아니 너무 웃기더라.
어,
내가 그 언니랑 내랑 듣는 공포방송 있잖아.
응, 어, 어, 어,
돌비에서 이제 경상도 여자 내 같은 여자 나왔어.
어, 어,
그러면 엄마가 절단 난다고 그랬거든.
어, 어.
네? 이런 거야.
그러니까 무슨 절단하는 데는, 어, 어,
절단요? 그러니까 절단이니까 신체 절단 이런 걸 생각했나 봐.
어,
그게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아, 큰일 난다라는 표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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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랬거든. 어, 너무 무서운 표현이네요. <laughs>
그래, 절단, 어, 웃긴다.
안 웃기나? 아, 너 너무 웃겨가지고.
그래, 그래, 자막이 나가야 된다, 그거는.
어, 절단 난다.
<laughs> 어, 어, 절단 난다.
그게 한자가 다르긴데, 그치?
약 700m 앞 황령 램프에서 황령로 방면 고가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어,
아니,
응. 지금은 그래 하면 큰일 나. 진짜 절단 나.
사투리 엄마 유튜브도 있어.
어, 어, 있겠지.
어? 사투리 유튜브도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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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방송이 있거든.
약 300m 앞
어.
그래서 송이가 보고, 야, 네가 더 잘할 수 있다.
평균 시속 50km 위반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이어서 고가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난 또 찐이잖아. 사투리 찐 아이가. 그리고 내 나이에, 내 옛날부터 사투리 많이 쓴 걸로 유명했거든.
약 300m 앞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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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고가차도 오른쪽 도로로
어.
엄마 아빠가 사투리
주행하세요.
근데 아니 할머니들하고 사는
많이 쓰니까 맞지? 어, 할머니랑 털어서
잠시 후
어,
그렇다 맞지?
고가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사는 애들은
응.
이어서
사투리 많이 쓸 수밖에 없다.
어,
우회전하세요.
할머니들이 그래 쓰니까.
어. 엄마 우리 식혜갖고 뭐라 캤노? 감주라 했나?
감술, 단술.
단술이라 캤나? 맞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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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단술이라 했다, 그지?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그래가지고 사투리가 그래갖고 그때 그 얘기하면서 얼마나 웃었는 줄 아나? 서울에서 쩌국 얘기하면서 얼마나 웃었는 줄 아나?
어. 아,
쩌국.
그래.
그리고 엄마 서울 사람들은 그 표현 안 쓴대.
젓국이라면 뭔 줄 아기는 적, 뭐 그건 줄 아나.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쩌깔 이렇게 그런 느낌이다. 쩌식이 때문에 쩌국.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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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 서울에서 그때 내 저기 송이 만나러 갔잖아.
응,
그래갖고 우리가 지하철 타고 다녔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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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송이 집이 멀어가 무심코 야 몇 코스 남았노 이랬거든.
응.
그런 표현이 없단다.
아,
우리 진짜 자주 쓰는 표현이잖아. 몇 코스 남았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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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몇 코스고 이렇게 하잖아. 그런 표현 안 쓴대.
그럼 뭐, 몇 정거장이라.
어? 어, 뭐 그렇게 식으로 얘기한대.
아, 아,
그래갖고 남편한테 팩트 체크했거든.
어, 어,
여보, 이거 무슨 뜻인 것 같아?
아,
적국은 무슨 뜻인 것 같아? 몇 코스 남았난, 몇 코스 남았노?
어,
이런 표현 써? 그래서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어, 어. 그래서 옛날 그 친구 영화도 다 자막 나왔다, 이가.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밑에.
아,
사람들 못 알아들으니까 부산 사투리라.
아. 그 시다발이 맞지? 이런 표현 잘 안 쓰니까.
그러니까네. 그 다 자막 나왔다.
그래, 엄마.
어, 자막 나. 어, 어, 어.
그래서 촛배이도 사투리잖아.
약 2km 앞 좌회전하세요.
음,
그래서 내가 그거 방송에 담았거든?
약 300m 앞 시속 50km
어.
촛배이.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뭐냐.
아, 근데 미나가 엄마, 내 미나한테 진짜 빚 많이 졌거든.
음, 음, 음. 아,
걔가 내 서울 놀러 갔을 때, 20살 때, 대신 그도 수강 신청도 따로 지가 해주고, 그 다음에 미나가 내 뭐, 그 학교 다닐 때 진짜 많이 도움을 줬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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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내가 대학교 때, 20살 때 이제 학교 가잖아.
음,
우리 둘이 동아리실에 동아리를 들어갔거든.
음,
근데 우리가 유도 동아리를 들어갔어.
어,
근데 이제 동아리실 같이 쓰는 남자가 태권도부 회장이었는데 내가 그 사람 보고 첫눈에 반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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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유도부 말고 태권도부 들어와요 막 이러는데 장난치는데 내가 첫눈에 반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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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잘생긴 거야.
그래가.
키가 184에다가 잘생겼어.
음, 음,
그래갖고 내가 막 아리를 하니까 미나가 그 남자랑 내랑 소개팅 해줬잖아.
음. 아,
물어가지고.
아, 그래가.
어, 그래갖고 했는데 소개팅을 했어.
사귀었나? 응, 어.
근데 내가 언니들만 있고 여중 나오고 여고 나오고 그리고 영어 영문학과가 애초에 남자가 별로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내가 처음이었으니까 남자랑 어떻게 어울릴지를 모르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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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불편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 또 꼴에 본건 있어가지고 공포 영화를 보러 갔네. 첫 데이트에 공포 영화 보고 자기가 내한테 애프터 신청하대 뭐 식사하러 가자는 거야.
음, 음.
파스타 먹으러. 근데 엄마 내가 그래서 뭐라는 줄 아나? 저 친구랑 약속 있으러 가붙다.
아, <laughs> 이거 참네.
바보제.
어, 응.
그랬는데 그 남자애가
그러면 그 자기가 싫어서 그렇다는 줄 뻔히 알지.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잖아.
그래.
근데 그게 아니고 난 진짜 어떻게 해야 할 줄 모르겠는 거야.
응, 응. 그러면 솔직히 그때는 지금 같으면 아, 그래, 예, 예.
지금 같으면은 그렇겠지만 그때는 숙맥이었으니까 애기였잖아.
맞아, 맞아. 응, 그러니까.
연애 고자 연애 고자 연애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연애를 그렇게 시작해야 되는데, 그래갖고 남자가 막 계속 그거 하는 거.
그래가지고 근데 그 남자도 이제 내가 마음에 들었었나 봐.
응, 응,
내가 나중에 아쉬웠다 아쉬웠다 하니까 다시 연락해보고 싶다는 거야 나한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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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뭐 어때 흐지부지 됐었지 그때는. 하여튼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내 용이랑 사귀면서 이제 연애를 배웠지.
응, 응.
용이랑도 내가 걔 서 있는데 엄마
그래, 너는 고등학교 때 때는 남자친구를 안 사귀 왔으니까, 어.
어, 어. 나 고등학교 때 남자친구 사귀는 거 진짜 싫어했다.
아니, 그럴까네요. 그렇지.
나는 엄마 어린 그 아가 학생인데 난 그게 무슨 꼴보기 싫대.
응, 그게 맞기는 맞다. 안 사귀는 게 맞다.
어? 공부 안 하고 공부도 안 했지만 열심히 안 했지만 그래도 남자친구 사귀는 거 난 진짜 보기 싫던데.
응, 그래. 그래도, 응, 응, 맞아, 맞아.
우리 가정에.
나는 사귀었다는 생각도 해본 적도 없고 내가 애초에 싫더라. 하여튼 막 그랬어. 그때 사귀었으면은 그렇게 연애고자 같은 짓은 안 했겠지.
음,
그래도 뭐 그랬는데 용이도 있잖아 엄마. 용이 되게 잘생겼던 거 알지?
음, 그래.
키 크고.
어,
엄마 사진 봤잖아.
어,
그래갖고 걔가 저기 학교에 그 사물함에 이렇게 모여있는 데가 있는데 서 있는 거야.
음,
근데 키가 원체 크니까 한 187 이 정도 되니까 그래도 비율도 엄청 좋으니까 내가 보고 또 첫눈에 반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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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걔는 수연 언니도 안다 용이.
그래,
근데 지는 이제 내가 소개시켜 달라고 얘기를 했대. 그러니까 이제 용이도 이제 내를 찾아본 거야.
음,
내 찾아보고 지도 이제 내가 좋은 거야.
그래서, 어, 어, 아, 그 좁게 사귀지?
사진 보니까 이쁘거든. 그래갖고 둘이 사귀었다 얘가. 걔가 어학연수 갔잖아.
아, 그래,
근데 엄마 그 애가 진짜 나쁜 놈인 게 내 만나기 전에도 영문학과 애를 만났어.
응,
그 나랑 영문학과잖아.
아, 응, 응.
갔다 와가지고 또 영문학과 애를 만나는 거야.
어, 그럼, 그럴까?
그럼 내 입장이 뭐가 되노? 심지어 둘이서 커플끼리 수업 듣는데 내랑 같이 들었다니까.
어, 아, 진짜, 어, 쓰레기네.
어. <laughs> 맞지?
어,
근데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그러니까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걔 또 내한테 다시 연락이 왔었나?
상도덕이 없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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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막 그랬거든.
응, 응,
근데 나도 미련이 좀 있었지.
응,
왜냐면은 그때는 진짜 내 어리고 이쁠 때였잖아.
맞아.
지금도 내 얘기하면은 진원이가 이때까지 내가 만난 남자 중에서 가장 생각나는 거는 용이래.
응, 응,
그때 너무 풋풋했대.
응, 응.
둘이서.
그래, 원래 그렇게 연애는 해야 돼.
응, 어.
풋풋할 때. 예.
근데 CC는 해보고 다행이다.
그래.
CC는 해봐서.
그렇게 조금 오래, 오래 했어야, 그래, 좀 오래 했어야 되는데.
캠퍼스 커플을 엄마 CC라고 하거든? 응. 맞지?
그래가지고 다, 그래가 결혼까지 한다, 이가.
응.
시시해가지고.
엄마, CC 해가지고 결혼하면은 나 별로일 것 같은데.
그래서 다 그래가 많이 하잖아, 결혼.
근데 만날 데가 없으니까.
약 700m 앞 좌회전하세요.
아니면 직장에서 만나야 하는데, 사내 연애를 해야 하는데, 우리는 프리랜서니까 그런 건
그러니까.
약
없잖아.
맞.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역입니다.
그래서 남자가 있는 곳을 가야 남자를 만나는데, 남자 있는 곳을 안 가니까 남자를 못 만난다, 이가.
그리고 봐봐봐, 가은이도 시집 못 간 게 엄마. 가은이도 완전 여초 집단 아니가.
그러니까네.
맞지?
남자 있는 곳을 가야 돼.
그 여행 가서 만나보겠다고요.
여행 가서 만나는 거 그런 거.
어. 다들 여행을 갈 때는 그런 걸 또 좀 꿈꾸면서 가잖아.
300m 앞 좌회전하세요.
근데 뭐 그런 데서 뭐 어떤 사람인 줄 알고 만나노?
약 300m 앞 시속 50km 고정
근데 맞지? 요새 함부로 만나면 안
그러니까
단속 구간입니다.
된다.
골프를 치라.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엄마, 골프장도 있잖아. 사기꾼 많다.
아니 근데 이제
구간입니다.
아니, 근데 골프는 스포츠로 배울 거다.
아니, 그 남자가 안 오더라도 그 아버지라도 <laughs> 와서 아니 참하게 해갖고 치는 거 보면 쳐다본다 이거라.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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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눈여겨 자기 주위에 그래 뭐 그 결혼시킬 만한 자식이 있으면 그렇게 눈여겨 본대.
어, 어.
조금 화장 너무 진하게 하지 말고 그렇게 어쨌든 어쨌든 그래
아니, 골프는 엄마, 스포츠로 내가 배울 거랄까, 스포츠로. 어. 그래, 근데 등록해야겠다. 어디 등록하지?
하다 보면
이거 없나?
엄마 그 피트니스 센터에 없드나?
그건 없지. 그거는 그거고.
피트니스 센터에서 하던 데 있던데.
근데 좀 부자 동네에서 해야 되는 거야. 부자 동네에서 해야 돼. 그러니까 거기 가라.
뭐 꽃뱅이가.